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뜨거운 소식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 KGM 무쏘의 공개 소식인데요. 픽업트럭 시장 판도를 뒤집을 새로운 왕이 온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엄청난 변화가 담긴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구성, 성능, 기술 사양, 그리고 실제 사용자 관점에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까지 아주 깊고 길게 풀어보려고 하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먼저 2026년 형 KGM 무쏘가 등장하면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역시 디자인 변신입니다. 그동안의 무쏘가 강인함 하나로 승부를 봤다면 이번 모델은 강인함과 세련됨을 함께 갖추고 나왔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넓어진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이전 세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현대적이고 묵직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픽업트럭 시장에서 디자인은 남성적이고 투박한 이미지가 강하기 마련인데 이번 무쏘는 그런 전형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도시형 SUV 느낌을 적절히 섞어 새로운 균형감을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말해 도로 위에서 시선을 압도하는 존재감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죠. 측면 라인을 보면 단단한 어깨선과 함께 적재함까지 이어지는 실루엣이 매우 균형 잡혀 있습니다. 픽업트럭에서 흔히 보이는 투박함 대신 정교한 라인을 강조해서 공기역학적 효율성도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면부 역시 전면부 디자인과 통일감 있게 깔끔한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견고함과 현대적 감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진짜로 이전 무쏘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게 무쏘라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의 완성도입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 볼까요? 2026 KGM 무쏘는 실내에 역시 대폭 개선됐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대시보드 구조와 12인치 이상의 대형 디스플레이, 그리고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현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마감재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어 픽업트럭의 거칠고 실용적인 분위기뿐 아니라 편안함과 고급스러움까지 담아냈습니다. 장거리 주행이나 레저 활동이 많은 사용자들에게는 특히 이 부분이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공간 구성도 인상적인데요. 2열 공간이 확장되어 기존보다 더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했습니다. 이건 가족용 차량으로도 충분히 고려될 정도의 개선입니다. 픽업트럭이라면 보통 뒷좌석을 없어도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이번 무쏘는 오히려 뒷좌석 활용도를 높여 생활형 픽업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성능 이야기를 해볼게요. 2026 무쏘는 디젤 기반 파워트레인 외에도 전동화 옵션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는 예상이 있었습니다. 특히 토크 중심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나 전기 기반 모델이 함께 출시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는 오프로드 레저 차량 시장에서 전동화 흐름을 반영한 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정확한 출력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KGM이 그동안 축적해온 기술력과 최근 모델에서 보여준 성능을 보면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레임 구조 역시 강화되어 오프로드 주행 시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적재함 내구성도 업그레이드되어 상업용, 레저용 모두에게 적합한 모델로 완성되었습니다. 또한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 능력은 경쟁 모델 대비 한층 더 뛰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진짜로 산, 강, 눈길 어디든 문제가 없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최근 차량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 바로 안전 및 편의 기술이죠. 2026 무쏘는 자율주행 기술 기반의 ADAS 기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전방 추돌 경고 등 기본적인 기능은 물론 더 진보한 주행 보조 기술이 포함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이 잦은 픽업트럭 사용자에게는 이런 기능이 안전과 피로도 감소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또한 connected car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 차량의 연동이 더욱 강화되었고, 원격 시동이나 원격 도어 제어, 차량 상태 모니터링 등이 가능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픽업트럭이라고 해서 단순히 짐만 많이 나르는 차라는 고정관념은 완전히 사라지고 최신 기술을 갖춘 스마트카로서 기능을 충분히 수행하게 된 거죠. 이쯤 되면 여러분도 한 가지 궁금해질 겁니다. 바로 가격은. 하지만 아직 공식적인 가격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전문가들과 업계에서는 경쟁 모델 대비 접근 가능한 가격으로 출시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KGM은 항상 가성비 부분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었고, 이번 무쏘 역시 프리미엄 픽업트럭 시장과 실용 중심 시장의 경계에 서서 넓은 소비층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가성비 끝판왕이 다시 등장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제 마무리를 해보자면 2026 KGM 무쏘는 단순한 부분 변경 모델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철학으로 재탄생한 픽업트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인함과 세련됨의 조화, 실내 공간의 진화, 최신 기술의 탑재, 그리고 다목적 기능까지. 이번 모델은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상당한 반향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영상 시청자분들 중에서 픽업트럭에 관심이 있거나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모델을 반드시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